작년 12월 검찰은 수사보고서에 명태균 씨와 강혜경 씨, 여론조사 업체 피앤알 서명원 대표의 통화 내용을 담았습니다. 20대 대선 일주일 전인 2022년 3월 2일 통화였습니다. 오후 3시 58분, 명 씨는 강 씨에게 빨리 달라고 그래라. 윤 전 대통령이 좀 달라고 한다면서 2시간 전에 나온 피앤알 여론조사 결과를 받아달라고 독촉했습니다. 이날 강혜경 씨는 서 씨에게 전화해 내일 오후에 공표될 또 다른 여론조사 결과도 미리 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서 대표가 누구한테 가냐고 묻자 강 씨는 윤 본인한테 명태균 씨가 다이렉트로 준다고 했습니다. 강 씨는 명이랑 윤 후보가 엄청 친하고 건희 여사님과도 친하다고 했습니다. 검찰은 다른 수사보고서에서 김 여사가 명 씨로부터 받은 여론조사 결과를 공표 전 사전에 퍼뜨리자 김 여사가 또 사고쳤다. 이러다 큰일 난다며 관계자들끼리 한 통화 내용을 담았습니다. 여론조사 비용은 제대로 지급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. 명 씨는 윤 전 대통령이 볼 거다. 당선될 건데 자료 달라는데 안 주면 되느냐며 피앤알이 없어질 수도 있다. 외상값도 안 갚는다고 하라고 강 씨에게 서 대표에게 전하라고 했습니다. 이후 강 씨는 서 대표에게 윤 후보 당선과 동시에 외상값도 다 갚을 건데 마지막이니 자료 한 번 더 달라고 했습니다. 지난 대선 기간 내내 윤 전 대통령 부부에게 수차례에 걸쳐 명 씨로부터 여론조사 결과가 전달된 문자 내역은 확인되지만 윤 전 대통령이나 윤 후보 캠프에서 명 씨 측에 비용을 전달한 기록은 확인되지 않습니다.